자, 크롬을 실행합니다. 여기다가 소프트웨어 중심사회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아직이요. 아니요, 지금 그거 얘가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소프트웨어 중심사회 나오죠? www.software.kr 클릭. 자, 그 다음에 여기 파티 참가하기 클릭. 자, 여기 보면 2020년 온라인 코딩 파티는 7월 5일까지 하는데요. 우리 열심히 한번 깨봅시다.
네.
자, 펭수와 함께 나만의 달리기 게임 만들기가 있네. 그죠?
네.
자, 클릭. 미션 참여하기. 자, 펭수와 함께하는 나만의 달리기 게임 만드는 거예요. 그죠?
네.
선생님이랑 차근차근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스타트.
인터넷 연결 없음.
자, 학교 및 학년. 여러분들 4학년이죠?
네.
4학년.
인터넷 연결 없음이라고 써요.
자, 4학년 여러분들 성별, 소프트웨어 경험이 있냐 없느냐? 있으면 있음, 없으면 없음. 그죠? 시작. 그러면 펭수와 함께 나만의 달리기 게임 만들기, 블록 코딩 언어를 활용해서 코딩의 기초 개념을 습득해보자. 미션별 교육 가이드도 있네요. 자, 여기 펭수 움직이기가 있네요. 그죠?
네.
펭수 움직이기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소리 크다고 소리를 막. 이거 왜 이거 아니에요?
자, 소리는 좀 작게 해볼게요, 선생님. 자, 팽하 친구들 안녕. 자, 달려라 펭수의 목표는 간단한 나만의 게임을 스스로 만들어 보는 거야. 다음, 이제부터 장애물을 피하는 달리기 게임을 만들어 볼 거야. 다음, 먼저 시작했을 때 펭수가 달릴 수 있도록 만들어 보자. 시작하기.
귀여워요.
자, 여기 명령어 블록 보이죠?
네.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달려. 시작. 아이쿠. 자, 일단은 달렸어. 자, 다음. 게임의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는 법. 다음. 장애물이 닿으면 게임을 끝나게 하면 되죠? 그러면 장애물에 닿았을 때 어떻게 하면 되죠?
게임 끝내기.
게임 끝내기. 자, 시작하기 한번 해볼까요? 자, 미션 성공. 다음. 자, 이번에는 장애물을 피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점프하기를 만들어 볼 거야. 점프하기 기능을 만들어 보고 목표 지점인 깃발까지 도착해보자. 자, 위쪽 화살표 키를 사용하는 거야. 그죠? 시작하기. 자, 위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점프. 그죠? 점프하기. 자, 시작. 점프. 근데 왜 움직이지 않죠? 아, 달리기를 안 했네요. 그러면 다시 시작. 자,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일단 막 달려야죠. 뭐뭐런 펭수런 게임은 일단 달려야 돼요. 시작하기. 아, 다시 하기. 왜 안 될까요? 점프하기가 빠졌네요. 다시 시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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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선생님 미션 성공. 다음. 이번에는 생선 가시 장애물이 위쪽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새로운 기능이 필요하대요. 다음. 아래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슬라이딩 하는 기술을 눌러보자. 자, 슬라이딩이 끝난 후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펭수가 일어나야 돼요. 자, 아래쪽 화살키를 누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슬라이딩 하기. 그죠? 자, 아래쪽 화살표 키를 해제할 때, 아래쪽 화살표 키를 누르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일어나기. 자, 시작. 슬라이딩. 아이고, 선생님 다 왔네요. 다시. 자, 시작. 누르고 있으면 슬라이딩입니다. 누르고 있어요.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해제하면 달리기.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자, 미션 성공. 자, 다음. 지금까지 펭수를 움직이는 기능에 대해 알아봤죠, 여러분? 다음, 배운 기능 활용해서 장애물을 모두 피해 목표 지점에 도착해보자. 자, 일단 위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점프. 아래쪽 화살키를 눌렀을 때는 슬라이딩 하기. 아래쪽 화살표 키를 해제할 때는 일어나기. 자, 시작. 자, 점프. 아이고, <laughs> 점프가 늦었네요. 시작. 점프. 슬라이딩. 점프. 슬라이딩. 점프.
점프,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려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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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점프. 어야, 어렵네. 아직도야? 야, 조심해야 돼. 점프, 점프, 점프.
어려워, 어려워, 정말.
선생님 미션 성공.
우와.
다음 갑니다. 우리 1단계 펭수 움직이기 1, 2, 3, 4, 5단계 끝났네요.
네.
자, 이 다음에 게임 점수 올리기네요.
됐다.